직장 구하기 전에 저기 이 천장 덴조일을 했었는데,
오, 좋은데 덴조.
예, 그것도 기술자 밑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준기술자까지 올라가가지고.
하, 잘하셨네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 만질 수는 있는데.
대리석 크랙 현장. 크랙 보수 중입니다. 본드 아낌없이 투입했습니다. 이렇게 있다가 잠시 굳으면 샌딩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여기 보면 이빨 나간 것도 해결 중이고요. 본 작업 남았습니다. 아직 이 본 작업들은 지금부터 준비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대리석 크랙 보수 후 광택 복원까지 작업 완료하였습니다. 오메, 광이 겁나 잘 나네. 여기 보이는 수술 자국 요 부분, 그리고 이거 뭐야, 그거 없어져야지. 하, 기똥차입니다. 광도 겁나 잘 났어. 여기도 광 하나를 또, 광을 또 이빨 잘 냈죠. 요래야 수리한 맛이 납니다. 맛이 나. 이상입니다. 작업 문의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